안녕하세요. 사랑하기 좋은 날 이쁜화분입니다. 어, 좀 전에요. 천둥이 무섭게 치고 소나기가 한 차례 쏟았어요. 아우, 너무 무섭게 막 하우스 문도 부랴부랴 닫고 그랬는데 천둥이 굉장히 오랜만에 오랫동안 또 아주 치더라고요. 그래서 무서웠습니다. <laughs> 지금 이제 비는 그쳤어요. 그렇게 막 소나기가 쏟아지고 시원합니다. 바람이 또 솔솔 불고 있어요. 예, 오늘도 또 창고 이렇게 이렇게 모아 모아 이렇게 또 오늘도 준비해 봅니다. 오늘도 필요하신 아이 또 침해 주세요. 어, 이쁜화분 오월 이십구일 시작합니다. 첫 번째예요. 첫 번째 모아 모아 다 모았습니다. 요 뒤에 있는 아이들은 요런 벚꽃이에요. 벚꽃이 네 개가 있습니다. 이렇게 있고 앞에는 연꽃이 두 개가 있고요. 국화꽃도 두 개가 있습니다. 그래서 요거는 팔천 원씩 아홉 개 올라왔어요. 아홉 개고 사이즈는 구 점 오 센티미터에 팔 점 오 정도 됩니다. 또 이렇게 키 큰 아이도 있어요. 구 점 오 센티미터도 있고 또 조금 이렇게 또 작은 아이 이런 아이도 있습니다. 구 점 오 센티미터, 여기도 팔 점 오 센티미터예요. 그래서 요렇게, 어, 벚꽃 네 개, 연꽃 두 개, 국화 두 개. 요것도 우리 가을에 피는 꽃이죠. 저 이름은 몰라요. <laughs> 이름은 모르고. 예, 요것도 이렇게 해서 여기도 구 센티미터가 넘고 높이도 거의 구 센티미터 됩니다. 요거는 제일 작은 분인데 여기다가 한번 식재해 보세요. 굉장히 예뻐요. 그래서 아홉 개를 어떻게 드리느냐, 팔천 원씩 팔, 구, 칠십이, 칠만 이천 원입니다. 근데 요거 떨이에요. 딱 두 세트 있습니다. 지금 일 번, 이 번이 갈 건데 딱 두 세트, 어, 창고 오늘 정리 또 자리 뺐죠. 오만 원에 갑니다. 칠만 이천 원을 이만 이천 원 제한 아이 아홉 개를 오만 원에 보니까 두 분께만 보내드릴 수 있어요. 얼른 데려가세요. 오만 원입니다. 두 번째예요. 우리 두 번째도 일월 공방입니다. 예, 여기는 또 요런 거, 요거 두 개인데 키 차이가 나지요. 또 여기는 또 요렇게 두 개예요. 두 개인데, 아, 요거랑 요거랑도 이렇게 있고, 또 여기는 요렇게 두 개도 됩니다. 그래서 요거 그냥 요렇게 편하게 키 차이로 나왔고요. 요거 하나는 목단이에요. 목단 있습니다. 뒤에는 또 노란 거 두 개. 여기도 예, 있는 거 탈탈탈 털어서 모아 모아서 드리는 딱 아홉 개 있습니다. <laughs> 아홉 개. 예, 여기도 십 센티미터에 높이 뭐 팔에서 팔 점 오 정도 되죠. 팔 점 오 센티미터. 여기도 팔, 팔 센티미터, 팔 점 오가 아니, 아, 요건 팔 점 오, 여기는 팔 센티미터, 여기도 팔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. 우리 뒤에 노란 꽃입니다. 노란, 여기는 입구가 십 센티미터가 넘고요. 여기도 높이는 거의 구 센티미터 됩니다. 요런데 우리 한 포기씩 딱 식재해 보세요. 오늘 저도 다육농장 다녀왔어요. 가가지고 또 백설공주? <laughs> 백설공주하고 또 뭐하고 또 사갖고 왔습니다. 하나 또 이름이 잊어버렸네요. 좀 어렵더라고요. 그래서 백설공주도 사고 또 이렇게 해서 또 두 포트를 또 열심히 또 구경하고 사갖고 왔습니다. 그래서 그런 아이들, 작은 아이들도요, 요런 데 심으면 이쁠 것 같아요. 팔천 원씩 아홉 개입니다. 칠만 이천 원에, 네, 이만 이천 원 잘라, 잘라내고 오만 원에 갑니다. 아홉 개에 오만 원. 아, 여기 더 있으면 참 예쁜데 옛날에 요거 다 팔았죠? 예, 이 번이에요. 오만 원입니다. 삼 번입니다. 우리 삼 번은 고미공방이에요. 고미공방에 이렇게 앙증맞은 아이 이렇게 해서, 네, 또 이렇게 주황색이죠? 주황색 장미가 세 송이고 여기는 쭈루룩 장미가 세 송이씩 다섯 가지 컬러 있습니다. 요 아이예요. 정말 이쁘죠? 요거 어떻게 속파기로 했나 모르겠어요. 이렇게 해갖고 싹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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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긁어낸 거, 요 안에 우리 손자국이 다 나와 있습니다. 요 아이 가격이 팔천 원. 아우, 정말 팔천 원 너무 괜찮죠? 요 내경이에요. 칠 센티미터 나옵니다. 내경은 요렇게 몸통까지 하면 한 구 점 오 정도, 여기도 육 점 오 센티미터 폭, 높이도 칠 점 오에서 팔 센티미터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여기도 팔 센티미터. 요 아이 너무 깜찍해요. 그죠? 장미 딱 다섯 개, 세 개 알씩 다섯 개, 열다섯 개의 장미입니다. 여기도 내경이 육 점 오 센티미터, 요건 또 칠 센티미터, 여기는 육 점 오 센티미터입니다. 예, 요거 팔천 원씩 다섯 개 사만 원이에요. 사만 원. 예, 택비가 선물이죠. 택비를 선물로 드리면서 삼 번 고미공방 사만 원 보내드립니다. 읍내 꽃집분입니다. 오늘 세트를 이렇게 또 구성을 했어요. 여기 롱분 두 개예요. 오 번입니다. 또 육 번은 창분 두 개, 창분 두 개, 이렇게 육 번으로 구성을 했습니다. 오 번 두 개는 요런 롱분 두, 분홍색 이렇게 이쁘죠? 가격 삼만 원씩 두 개 어떻게 드려요? 삼만 원, 육만 원인데 두 개 오만 원에 드립니다. 오만 원에 예, 칠 센티미터가 넘고요. 여기도 육 점 칠, 높이는 십이 센티미터, 여기는 십이 센티미터 같아 보이죠? 예, 이런 모습이에요. 그래서 요거는 오 번입니다. 오만 원 드리고 육 번은 이렇게 창분이에요. 육 번 분홍색 창분입니다. 여기 이렇게 장미죠? 장미 넝쿨로 되어 있고 구 센티미터, 여기는 구 점 오 센티미터 있고 조금 넓고 십, 여기는 구 점 오에서 십 사이고요. 요 두 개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아주 세트로 분홍분홍으로만 꾸몄습니다. 오 번 오만 원, 육 번 만 원씩 할인된 가격, 육 번도 오만 원에 보내드립니다. 칠 번, 팔 번이에요. <laughs> 너무 이쁘죠? 칠 번, 팔 번. 예, 요런 거. 요런 겨자색이라 해야 될까? 그린색이라 할까? 요런 꽃이 폈습니다. 똑같은 꽃 같아, 그죠? 이렇게 두 개 롱분이고요. 요건 칠 번입니다. 칠 번에 롱분 두 개, 칠 센티미터. 예, 여기도 칠 센티미터예요. 우리 키는 이렇게 보면 요 십이 센티미터가 살짝 넘고요. 딱 십이 센티미터 나옵니다. 요거 두 개요. 롱분 두 개. 예, 이렇게 해서 칠 번. 여기는 팔 번인데 창분인데 어머나 나비가 똑같아요. 이렇게. 오, 여기는 나비도 또 하나가 있어요. 이렇게 세트 나와 있고, 네, 여기도 큰 나비 하나 있습니다. 그래서 나비 두 개 있어서 이런 모습으로 제가 네, 이렇게 올렸습니다. 어떠세요? <laughs> 귀엽죠? 귀엽습니다. 여기 구 센티미터, 네, 여기도 구 센티미터에 높이 십 점 오, 여기 십 센티미터. 잠깐만요. 여기 또 바로 밑에서 보면 또 잘 보는 게, 네, 여기 십, 십이고 여기는 십에서 살짝 올라갑니다. 십에서 살짝 올라가는 이런 사이즈. 예쁘시죠? 여기 세트예요. 그래서 칠 번도 만원 할인 오만 원, 팔 번도 오만 원 보내드립니다. 구 번, 십 번. 아유, 뻐꾸기 불어요. 뻐꾹뻐꾹하죠? 비온 뒤라서 그런가? 뻐꾸기가 이 시간에 다 울고 있습니다. 네, 여기에요. 요거는 이런 색상, 푸른 색상의 장미가 있습니다. 이렇게 살짝 흐리네요. 색상은 벌써 세트 구성되고 칠 센티미터, 여기도 칠이에요. 높이 십이 센티미터가 넘고 요건 십이 센티미터 이렇습니다. 요것도 두 개 파란색. 여기도 창분이에요. 창분 꽃 같으죠. 삼만 원, 두 개 육만 원. 요렇게 올라가는데 사이즈도 구 센티미터가 넘고 여기도 구 센티미터, 높이 십. 야, 여기 두 개예요. 요렇게 두 개, 꽃 두 개 있습니다. 뭐 이거 진짜 가볍죠? 가벼운 거 요렇게 딱 우리 음료꽃이 푸는 요렇게 가벼운 거, 첫째 가볍다는 거. 예, 구 번이에요. 구 번도 오만 원, 십 번도 만 원씩 할인된 가격 오만 원씩 보내드립니다. 이번에는 빨간색이에요. 빨간색 골고루 올려드리죠. 빨간색에 어, 이 아이는 십일 번, 롱분은 십일 번, 창분은 십이 번입니다. 예, 요거 키 차이가 좀 있지요? 아, 똑같이 나왔어도 또 같지는 않네요. 요런 빨간색입니다. 여기 꽃도 활짝 폈어요. 이렇게 핀 거 삼만 원, 두 개 육만 원이고요. 예, 여기도 칠 센티미터, 여기도 요 얼마 나오나 육 점 칠 센티미터 나옵니다. 요렇게 재볼까요? 십일 점 오 센티미터. 또 여기도 이렇게 재면 십이 점 오 센티미터. 어, 여기 일 센티미터 차이 납니다. 그래서 요 두 개가 있어요. 십일 번이에요. 여기 십이 번은 요런 창분입니다. 아이고, 요것도 이렇게 동글동글 돌아가게 꽃이 이렇게 피어 있어요. 여기는 가격은 같고, 예, 구 점 오 센티미터, 어, 요거 십 센티미터, 여기도 십 센티미터 높이에요. 여기는 십 센티미터가 넘는 십 점 오, 요런 아이입니다. 보이시죠? 아유, 손만 보이는 것 같아요. 이쁘지도 않은 손이. <laughs> 그래. 근데 저는 또 장갑을 못 끼고 가겠어요. 답답해가지고. 이렇습니다. 그래서 십일 번, 네, 오만 원 할인해서, 여기도 십이 번도 할인해서 오만 원 보내드립니다. 십삼 번이에요. 십삼 번 란다자리입니다. 요런 아이는 커분처럼 생겼어요. 요렇게 키가 크죠? 허리가 쏙 들어갔습니다. 요 아이는 이만 육천 원이에요. 밑에 다리 이렇게 생겼고, 요 사이즈 한번 볼게요. 요 아이들이 정말 많이 나갔죠? 예, 십 센티미터. 높이는, 높이는 구 점 오에서 십 센티미터예요. 요건 십 센티미터 나오죠? 여기는 요것도 십 센티미터가 나오고요. 여기도 구 점 오 살짝 넘고요. 약간 차이가 있습니다. 요 예쁘죠? 요는 식자문 나란히 한번 해보세요. 이만 육천 원 세 개 칠만 팔천 원입니다. 칠만 팔천 원에 한 개가 선물로 가는 거 삼 플러스 일이에요. 이만 육천 원 세 개만 받아요. 이만 육천 원은 선물입니다. 또 이렇게 이제, 이제 물량이 별로 없기 때문에 요거 마지막 <laughs> 챙겨가시면 될 것 같아요. 십삼 번 칠만 팔천 원, 네, 이만 육천 원 선물입니다. 십사 번입니다. 우리 십사 번은 네, 빨간색이에요. 빨간색 요렇게 생겼습니다. 요거 사이즈 한번 볼게요. 이만 육천 원이고요. 여기 십일 센티미터에 십 점 오 센티미터 나옵니다. 요렇게 두 개. 이것도 이쁘죠? 요렇게 두 개. 네, 두 개를 먼저 보여드렸어요. 요 두 개는 뭘까요? 똑같아요. 근데 여기에 철분들이 나와서 튀어나왔어요. 그래서 요거 두 개는 요것도 좀 있습니다. 근데 뒤에 있기 때문에 잘 보이지는 않아요. 네, 이렇게 해서 요거는 네 개에, 네 개 가격을 세 개에 하나 칠만 팔천 원 드렸죠. 요건 몽땅 네 개에 칠만 원 드립니다. 칠천 원. 뭐 식자신 데는 이상이 없는데 뒤에 좀 이렇게 요 철분이 나와서 흉터가 남았죠. 예, 십일 센티미터. 여기도 십일 센티미터고 높이 십 점 오, 예, 여기 십 점 오 센티미터예요. 그래서 요거 두 개가 철분이 살짝 좀 튀어나와서 있는 아이라 요런 거 이렇게 해놓으면 아무도 모르죠. <laughs> 그래서 이건 조금 더 싸게 드립니다. 더 싸게. 그래서 여기는 여기 두 개만 해도 오만 이천 원이잖아. 그죠? 여기 네 개를 몽땅 해서 칠만 원에 보내드릴게요. 어, 십사 번 빨간 거 칠만 원입니다.
열다섯 번째예요. 십오 번입니다. 여기는 프릴이에요. 이렇게 만들어진 프릴이고 가격은 이만 육천 원. 예, 삼 플러스 일 갑니다. 이렇게 돼서 삼 플러스 일로 칠만 팔천 원. 이렇게 되니까 십 점 오 센티미터 가까이 되고 높이는 구 센티미터. 여기 좀 작은가요? 여기도 오, 십 센티미터 나옵니다. 높이는 구 센티미터. 그래서 요 아이들도 이렇게 쭈루룩 <laughs> 예쁘죠? 이거 십오 번 하나 둘 셋 칠만 팔천 원에 하나가 선물이에요. 십오 번 칠만 팔천 원 보내드립니다. 열여섯 번째는 요런 아이예요. 요 색상입니다. 요런 색상들 요렇게 받침다리 그 세 개 있고, 네, 여기도 요렇게 <laughs> 색상이 너무 이쁘죠? 어, 파란 바다 같고 구름입니다. 이렇게 시원한 컬러 십 센티미터, 요렇게도 십 센티미터, 높이는 구 센티미터 나옵니다. 키 높이 거의 구 센티미터, 요거는 팔 점 오 센티미터, 여기도 십 센티미터 나오는데 요거는 선물로 따라가는 아이. 예, 요 세 개예요. 이렇게 칠만 팔천 원에 하나 선물 갑니다. 십육 번 칠만 팔천 원 작은 아이 보내드려요. 십칠 번입니다. 우리 십칠 번은 요런 안다자리 요렇게 작은 아이로 볼게요. 요거 이만 육천 원 이렇게 생겼어요. 위에가 다 이렇게 프릴이에요. 프릴로 만들어 놓고서 요런 거 식재해 놓으면 아주 이쁘죠. 이것도 이만 육천 원이고 십 센티미터, 높이는 구 센티미터 나옵니다. 여기도, 여기도 십이에요. 높이 구 센티미터. 예, 세 개 삼 플러스 일입니다. 여기 조금 더 작지요? 삼 플러스 일로 가는 아이. 네, 칠만 팔천 원 란다자리입니다. 열여덟 번째, 열여덟 번째는 요건 또 좀 낮은 아이죠? 아까는 좀, 어, 요거는 요렇게 컵 모양이었다면, 예, 요거는 이렇게 좀 창분처럼. 근데 이게 사이즈도 이렇게 좋아요. 사이즈도 <laughs> 정말 좋습니다. 이거 진짜 큰 건데, 예, 요렇게 십일 센티미터. 어우, 일 센티미터 차이 상당합니다. 높이도 구 점 오 조에서 십 센티미터 사이. 요거는 십 점 오 센티미터. 여기도 십 센티미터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어우, 여기 제일 작습니다. 요거는 구 점 칠. 네, 높이 구 센티미터 살짝 넘죠. 요렇게, 요렇게 어, 순서대로 올라가네요. 예, 요렇게 갑니다. 요것도 칠만 팔천 원이고요. 하나는 선물 가니까 요 크기, 요 아이가 작은 아이라면 요는 큰 거니까 요거가 덮어놓으시는 거죠. 예, 열여덟 번째예요. 칠만 팔천 원 드립니다. 십구 번입니다. 요 십구 번은 예, 모양이 좀 독특하게 이렇게 입구를 프릴로 하고 이렇게 접어, 어, 폈죠. 이렇게 해놓은 아이입니다. 살짝 웨이브가 있어요. 그리고 여기도 그렇죠. 요 두 개는 삼만 육천 원입니다. 요것도 삼만 원인데 또 웨이브가 살짝 있고요. 이렇게 만들어지고 요 아이도 삼만 원이에요.
그러면 요거는 십삼만 이천 원입니다. 십삼만 이천 원인데 그냥 몽땅 해서 십만 원에 드릴게요. 십일 센티미터, 높이도 십 점 오 나옵니다. 여기 볼까요? 요것도 십일 센티미터. 여기 삼만 원짜리였는데 요것도 십 점 오에 모양이 있어서 십 점 오 센티미터. 요렇게 조금 특색 있는 아이를 데려가세요. 여기는 그래서 네 개에 십삼만 이천 원인데 요거 네 개 십만 원에 보내드립니다. 요거는 이십 번이고요. 이십 번이고 요거는 민공방입니다. 여기 개구리 다리로 있고 여기가 민자가 들어가 있어요. 개구리 다리에 찌릿한 보라색 요렇게 두 개. 요거는 삼만 이천 원, 삼만 이천 원. 요것도 떨이 들어가죠. 육만 사천 원입니다. 우리 내경 사이즈 보면 십 점 오, 여기는 십삼 센티미터. 요 보라색이고요. 여기도 십삼 나옵니다. 우리 높이 십일 센티미터, 십일 센티미터 보고 여기는 선물을 뭘로 드리냐면 요거 드려볼게요. 구천 원 두 개, 사각분이에요. 어디 거죠? 여기가 도엔도, 어, 도엔도로 요렇게 해서 드려볼게요. 육만 사천 원에 만 팔천 원이 선물입니다. 요렇게 드려보니까 요 아이를 더 챙겨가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. 구 점 오 센티미터, 구 점 오에 높이는 팔 센티미터 나옵니다. 자, 요렇게, 요렇게 네 개가 세상에 네 개가 육만 사천 원이에요. 요것도 아주 보너스입니다. 보너스 요렇게 드려볼게요. 육만 사천 원 데려가세요. 이십 번입니다. 이십일 번이에요. 우리 이십일 번은 요 색상 두 개를 보여드립니다. 아, 요렇게 딱 제켜놔도 되네, 그죠? 요렇게 요런 모습들 요렇게 동글동글해요. 위에가 요렇게 돼서 예뻐요. 뭐고 밑에는 사각, 위에는 둥근형이죠. 요런 컬러 두 개입니다. 어, 또 삼만 이천 원 두 개, 육만 사천 원. 예, 내경이, 내경이 십 센티미터 조금 넘어요. 이것도 십이 점 오 센티미터. 우리 키도 십일은 안 됩니다. 십 점 오 정도. 십 점 오에서 십일 사이. 여기도 내경 십 센티미터예요. 그래서 요 컬러 보시고 삼만 이천 원, 삼만 이천 원 두 개에 구천 원, 구천 원, 만 팔천 원 선물이니까 아낌없이 챙겨가세요. 이런 건 이십일 번 육만 사천 원 드립니다. 이십이 번이에요. 이십이 번은 또 이런 색상으로 왔습니다. 빨간 보석, 주황색 보석. 요 바디 색상은 같아요. 밑에도 이렇게 생겼죠? 요 아이고 가격은 똑같이 육만 사천 원입니다. 육만 사천 원에 예, 사이, 이렇게 안에 십 점 오, 내경이 십 점 오 센티미터에 십이 점 오 센티미터. 여기도 십 점 오 나오죠? 여기도 십일 센티미터, 뭐 십 점 오에서 십일 사이, 요 십일 센티미터입니다. 이렇게 두 개예요. 삼만 이천 원 두 개, 육만 사천 원인데 여기에 군생 한번 심어보세요. 창도 예쁘고요. 군민이도 괜찮습니다. 그래서 이런 거 해서 딱 요 아이까지 이렇게 쉽게 하시면 네 개를 육만 사천 원에 네 개면은 네 득템입니다. 이십이 번 육만 사천 원 드릴게요.
이십삼 번입니다. 이십삼 번 요 구성원이 이제 여기 마지막이에요. 요 두 녀석이 이제 없어서 마지막 세트로 구성이 되고요. 가격은 만 사천 원씩, 아이쿠, 사, 사십육, 오만 육천 원이에요. 오만 육천 원인데 얼마에 드리느냐? 사만 원에 드립니다. 요거 하나에 만 사천 원인데 사천 원씩 다 깎은 거. 그렇게 해서 만 육천 원이 할인 딱 한 분께 드리는 거. 요거 사만 원에 보내드려요. 구 센티미터고요. 높이가 십칠 점 오 센티미터 나옵니다. 여기가 좀 키가 크지요? 요거는 빨간 거 두 개 세트 십일 점 삼 정도, 십일 점 삼에 예, 여기도 십이 센티미터가 살짝 안 되고, 예, 이 아이를 볼게요. 요것도, 요것도 십일 센티미터, 십일 넉넉하고요. 높이는 십삼이 살짝 넘습니다. 십삼이 넘고 요거는, 어, 십이가 넘고 요런 차이가 나죠. 요것도 파란색 세트 마지막 아이 구 센티미터 넉넉, 여기도 열여덟 나옵니다. 그래서 요 구성원은 여기 마지막이기 때문에 한 분만 드려요. 이십삼 번 사만, 네 개에 사만 원 보내드립니다. 이십사 번 오늘 요 아이가 마지막 아이예요. 여기는 롱분만 파란색, 노랑, 보라, 빨간색이 있습니다. 요것도 똑같아요. 만 사천 원 네 개니까 사만 원 드립니다. 사만 원. 어, 그리고 큰 아이 한번 볼게요. 구, 구 곱하기 여기 십팔 센티미터는 조금 안 되고, 여기도 십팔 센티미터 안 되고, 요건 십칠 센티미터. 네, 또 여기도 거의 십팔 센티미터 됩니다. 그래서 약간 키 차이가 있고요. 요런 아이는 가격이 만 원씩 해서 만 사천 원인데 만 원씩 해서 네 개에 사만 원 드립니다. 요런 거 가격도 싸고 하니까 또 나 있다 그러면 한번 식재해 보시고, 또 두 개는 같이 나눔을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. 워낙 가격이 싸니까. 이십사 번 사만 원 보내드립니다. 오월 이십구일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예, 오늘 많이 올려드렸죠? 이십사 번까지. 음, 제가 내일은 하루, 어, 결방합니다. 금요일이죠? 어, 내일은 오랜만에 친구들하고 미루 미뤘던, 어, 약속. <laughs> 네, 대천, 보령시 대천 해수욕장 쪽으로, 어, 예약해놨어요. 호텔 예약해서 여행 갑니다. 일박 이일 여행. 오랜만에 가죠. 그래서 내일 하루는 제가 또 결방하고요. 그래서 오늘 주문하시는 거 내일 아침에 새벽 일찍 일어나서 다 보내드리고 출발할 거예요. 그러니까 또 내일 저녁에도 오늘 영상, 어제 영상들 다 살펴주시면 일요일날 와서 또 포장해서 월요일날 보내드리겠죠. 네, 오늘 여기서 마칠게요. 내일 결방하니까 보고 싶어도 참으세요. 예, 안녕히 계세요.